중국인이 갤럭시와 샤오미를 비교한 충격적인 이유. 국제 IT 박람회에서 한 중국인을 인터뷰했는데 한국인들은 삼성을 세계적인 기업이라고 자랑하지만 절대 사실이 아니다. 솔직히 삼성은 샤오미나 화웨이에 비해 특별히 뛰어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중국인들이 왜 샤오미와 화웨이를 쓰겠는가? 샤오미는 절반 가격으로 삼성 플래그십에 버금가는 성능을 제공한다. 또한 혁신이다. 화웨이는 이미 카메라 기술, 심지어 자체 OS까지 만들어내며 독자적인 길을 가고 있다. 반면 삼성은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기보다는 늘 애플을 따라가는 이미지가 강하다. 한국인들은 삼성이 글로벌 1위라며 자랑하지만 정작 중국 시장에서는 이미 완전히 밀려났다. 그저 샤오미와 화웨이의 장점을 베껴서 만든 가격은 비싸고 혁신은 부족한 브랜드일 뿐이다. 듣고 있던 한국인 담당자가 이야기를 했다. 삼성은 스마트폰 세계 점유율 1위를 10년 넘게 지켜왔다. 미국, 유럽, 인도, 동남아 같은 주요 시장에서 삼성이 여전히 강력한 입지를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삼성은 단순히 휴대폰만 만드는 브랜드가 아니다. OLED 디스플레이, 메모리 반도체, 카메라 센서를 직접 생산하며 샤오미와 화웨이 같은 중국 기업들조차 삼성 부품 없이는 제대로 된 스마트폰을 만들 수 없다. 중국 시장만 보고 삼성을 평가절하하는 건 사실을 왜곡하는 것에 불과하다. 이 말이 맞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